네, 안녕하세요. 전망 좋은 집 이한채 차장입니다. 오늘은 역곡에 있는 가장 저렴한 아파트 중에 하나죠. 그 현장을 나왔는데요. 여기는 보시다시피 제 뒤편으로 지하 주차장까지 갖추고 있는 시설적으로도 굉장히 좋은 그런 아파트 중에 하나입니다. 여기가 대물세대가 나왔어요. 원래 제일 저렴한 아파트는 아니었지만 대물세대가 정말 한 7천만 원 정도 싸게 나왔기 때문에 가장 저렴한 아파트가 되었습니다. 대물세대가 여러 개 있는 건 아니고요. 한 세대 정남향으로 엑기스 세대가 준비되어 있어요. 물론 저층입니다만 상당히 좋은 가격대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한번 촬영을 나왔고요. 여기는 조용한 주거지역입니다. 주변이 다 주택가로 되어 있어서 대학교도 앞에 있기 때문에 유해시설이나 이런 것들이 하나도 없다는 게 또 한 장점입니다. 지금 넓은 평형은 아니지만 3인 가족 정도는 충분하게 들어올 수 있는 26평형, 27평형으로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꽤나 마음에 들어할 만한 현장인 것 같습니다. 자세한 입주금이나 분양가는 유선상으로 제가 안내를 도와드릴게요. 지금부터 바로 안쪽으로 들어가서 집 내부를 보여드릴게요. 네, 전실부터 소개시켜 드릴 텐데 바로 집안 내부가 보이지 않는다는 장점을 가진 구조고요. 신발장 4개 매립선반 준비되어 있고 삼연동 중문도 여러분들께 무상 옵션으로 지원이 됩니다. 들어가 볼게요. 네, 거실입니다. 일단 굉장히 이쁘게 잘 갖춰져 있어요. 바닥 쪽에는 타일형 강마루로 되어 있고요. 제 뒤쪽으로는 지금 채광이 잘 들어오고 있고요. 지금 층고도 상당히 원래 높은데 지금 우물형 천장을 도입을 해놔 가지고 더 개방감이 좋게 되어 있고, 보시다시피 요즘에 유행하는 실링팬도 무상 옵션이고 시스템 에어컨도 잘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벽면 보시면요, 타일이 굉장히 많이 붙어져 있죠. 60cm짜리가 지금 5장 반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3m가 넘는 길이감 조성하고 있어서 대형 TV 두셔도 될 것 같고요. 양쪽의 벽 간의 거리도 4m 정도 되기 때문에 사실 거실 사이즈가 지금 이 평수에서 만나볼 수 없을 정도로 상당히 넓게 잘 갖추고 있어요. 지금 그리고 소파 6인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길이가 굉장히 좋은 벽면이다. 반대쪽에 있는 TV 자리보다 훨씬 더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만약에 4인용 쓰시는 분들은 추가적으로 뭐 안마의자 같은 거는 충분히 들어가는 그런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는 거실이었어요. 이번엔 반대편 주방 공간 보여드릴게요. 네, 쭉 들어오게 되면요, 주방 바로 설명드리기 전에 이쪽에 있는 템바보드 형태, 그러니까 꼼꼼하게 시공이 났다는 점을 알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자, 들어오게 되면은 기본적으로 주방은 디귿자 구조입니다. 아래쪽엔 단을 낮춰놔서 4인까지 식사가 가능하게 일반 의자에서 그런 식탁 이미 구성을 해놨고요. 지금 제 뒤쪽으로는 타일인데 이게 지금 상당히 큰 타일이기 때문에 이런 이음새 부분이 없죠. 그렇기 때문에 청소하시기도 상당히 간편하실 거예요.
자, 여기 상판이랑 일체감 있어가지고 상당히 더 트렌드하게 되어 있고요. 인덕션 준비되어 있고 가스관도 나와 있기 때문에 가스레인지로 교체도 가능합니다. 자, 이쪽 기역자 펼쳐진 공간 다 조리 공간으로 이용하실 수 있고, 여기 사각 싱크볼도 여기 도마 자리까지 충분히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상당히 큰 것 같아요. 하부장이랑 상부장 모두 준비가 되어 있고, 안쪽 공간 지금 프린터가 설치되어 있는데 이쪽 공간도 충분히 활용 가능하실 것 같아요. 냉장고 자리도 이렇게 비스포크 3단으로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충분하실 것 같고요. 위쪽에 장도 잘 짜져 있습니다. 이번엔 반대편에 있는 안방 보여드릴게요. 네, 안방입니다. 퀸 사이즈 침대 두고도 공간이 많이 남고 있죠. 안방 사이즈 넉넉하게 준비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 참고해 주시고요. 위쪽에 시스템 에어컨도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도 지금 채광이 잘 들어오고 있고요. 반대편에 있는 안방 욕실 보여드릴게요. 네, 여러분들 안방 욕실은 지금 다른 집과는 조금 다르게 지금 화장실 창까지 되어 있어서 환기 걱정은 전혀 없을 것 같고요. 크진 않지만 간단한 세안이나 볼일 정도는 충분히 볼 수 있는 안방 욕실이었어요. 자, 나가서 지금 이어서 설명드릴 텐데 이 부분도 사실은 여러분들께서 장식장을 아예 딱 짜놓으시면 상당히 이쁜 공간 될 것 같아요. 아니면 가족사진 거시거나. 자, 이번에 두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네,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은 베란다 공간이 딸려져 있고요. 바닥 쪽 보시면 여기 마루 형태로 되어 있는데 여기도 건식이랑 습식 쓸 수 있게 반 정도는 건식, 그리고 안쪽으로는 세탁기 둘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자, 두 번째 방 사이즈 이렇게 침대 두시고 책상까지도 들어가게 여러분들 사이즈 무난하게 잘 나와 있으니까 자녀분들 있으신 분은 이쪽 방 아니면 방 하나가 더 있습니다. 거기까지 충분히 두 개 마음대로 사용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두 번째 방까지 보셨고요. 마지막 세 번째 방 보여드릴게요. 네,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이 사실은 두 번째 방보다 조금 더 사이즈가 좋아서 자녀방으로 활용하시기가 가장 좋을 것 같은데요. 여기는 일단 침대를 이쪽에 두시고 반대편에 지금 꺾인 시스템장이나 아니면은 책상 같은 거 두시면 이쪽에다 또 옷장, 이렇게 다양하게 활용 가능할 것 같아요. 여기 창문이 끝까지 안 나와 있는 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 여기도 그리고 여분 공간이 있어서 집에서 잘 안 쓰시고 안 보이고 싶은 짐 같은 경우에는 여기 안쪽으로 요 끝까지 되어 있으니까 이쪽에다가 수납해 두시면 좋을 것 같네요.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 보여드릴게요. 네, 메인 욕실입니다. 메인 욕실 샤워할 수 있는 공간 이렇게 폭 자체도 괜찮게 잘 나왔고요. 지금 세면대 보시면 상당히 고급스러운 자재로 잘 준비가 되어 있어서 여러분들이 마음에 들어 하실 것 같아요. 젠다이도 지금 조적식이라서 처짐 현상도 없을 것 같고, 이런 수납장도 상당히 크게 수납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또한 마음에 들어 하실 것 같고요.
네, 이렇게 역곡에 있는 가장 저렴한 아파트 보셨는데 엄청나게 작을 줄 아셨겠지만 상당히 크기도 괜찮고 인테리어나 모든 측면에서 역곡에서 가장 인기 있는 아파트 중에 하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빠르게 나오셔서 대물세대 선점하시길 바랄게요. 궁금한 점 있으시거나 집 직접 보러 오고 싶으신 분들은 매물번호 확인하시고 위쪽 번호로 전화주세요. 감사합니다.